네, 안녕하세요. 누르끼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끼끼 특검 원피스 상황급 라인 논란 파헤치기입니다. 원피스에는 신세계를 지배하는 네 명의 황제 사황들이 존재하며 이들은 세계관의 최상위권 강자라고 불리며 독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 루피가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를 각성하며 비로소 사황이 되었기에 독자들은 사황급 강자들과 루피를 자주 비교하곤 합니다. 그렇게 이번 끼끼 특검에서는 사황급 강자들 중 누가 가장 강할 것이며 그 근거는 무엇인지에 대하여 얘기해 볼 것입니다. 또한 이 영상에서는 여러 관점에 따라 여러 의견을 피력할 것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코즈키 오뎅. 오뎅은 흰수염과 로저를 만나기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확실히 사황급에는 못 미치는 인물이었으며 실제로도 로저와 흰수염에게 원컴이 나버렸으며 가방과 호각으로 겨룰 정도의 실력을 지녔었습니다. 하지만 오뎅이 로저 흰수염과 모험을 떠나며 폐쇄적인 와노쿠니에서 할 수 없는 경험들을 하게 되었고 와노쿠니로 돌아왔을 때는 세계 굴지의 해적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또 몇 배나 강해져서 귀환한 남자 천하무적의 코즈키 오뎅이라는 언급이 나오며 오뎅이 흰수염 로저급 강자로 성장했다고 암시되었습니다. 물론 급간에도 격차가 존재하기에 오뎅이 로저 흰수염급 강자가 되었을 가능성은 적으나 적어도 과거보다 확실히 강해지며 사황 정도의 강자로는 발돋움하였기에 이러한 언급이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카이도우는 루피와의 대결에서 자신과 목숨을 건 혈투를 할 수 있는 강자로 록스, 로저, 흰수염, 샹크스, 오뎅 다섯 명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오뎅을 제외한 인물들이 모두 사황 상위권 강자이거나 사황 상위권 강자라는 점을 감안하면 오뎅 역시 이들과 비슷한 수준이라고만 보더라도 사황 중에서는 상위권 강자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카이도우는 오뎅이 와노쿠니를 비운 틈을 타 빠르게 와노쿠니를 장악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결국 오뎅과 카이도우는 운명을 걸고 격돌하였고 오뎅은 카이도우에게 영구적인 상처를 남기며 시종일관 카이도우를 압도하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히구라시의 개입으로 아쉽게 패배하였으나 사실상 승부의 흐름만 보면 오뎅이 승부에서 이긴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당시 카이도우가 전성기를 맞이하기 이전이라는 설이 있으나 이 역시 정확하지 않기에 만약 오뎅이 전성기 시절 카이도우를 압도한 것이라면 최소 사황 상위권 강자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전성기를 맞이한 이전의 카이도우라면 자연스레 오뎅의 평가는 떨어집니다. 또한 이때의 카이도우는 활용 대거 모드는커녕 인수형도 사용하지 않았기에 오뎅이 전성기 카이도우보다 우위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뎅은 일부 독자들에게 비호감이라는 평가를 받긴 하나 무력만큼은 저평가할 요소가 없으며 상황급 강자와 비교하여도 밀리지 않는 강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언급, 작중위치, 연출, 작중행적 등을 고려하면 오뎅은 사황급 강자 중에서 중위권에 해당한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실버즈 레일리. 레일리는 흔히 전설의 해적이라고 불리우는 인물로 흰수염, 거프, 로저 정도의 강자는 아니나 센고쿠 시키와 함께 자주 묶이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레일리는 서적에도 실려있는 전설적인 인물이며 세간의 로저의 오른팔이라고 알려진 인물이기에 사황과 비교하여도 위상이 떨어지지 않으며 오히려 더 높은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창 해군이 흰수염 해적단과의 대결을 앞두고 있던 시기에 레일리가 샤봉디 제도에서 모습을 드러냈고 한 해병은 거프에게 이를 보고합니다. 그리고 한 해병이 거프에게 레일리를 잡아들이자고 말하자 거프는 정색하며 너 지금 해군에게 두 명의 전설을 동시에 상대하라는 거냐 라고 말하며 제 아무리 해군일지라도 흰수염과의 전쟁을 앞둔 시기에 레일리와의 전면전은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때 거프가 레일리를 당대 최강이라고 불리는 흰수염과 동격으로 취급하는 것과 전설로 불리는 거프 센고쿠, 현역 최강이라고 불리는 삼 대장을 보유한 해군조차도 레일리를 잡는 것이 어려운 일이라고 말한 것을 보면 레일리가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루피가 샤본디 제도에서 차를로스 성을 폭행하였고 천룡인의 권한으로 키자루가 샤봉디 제도에 오게 됩니다. 그리고 레일리가 밀지모자 일당을 보호해주며 키자루와 레일리가 맞붙게 되었고 키자루는 레일리를 보며 당신을 체포하려고 하면 우리로서도 이래저래 각오를 해야 돼서 라고 말하며 거프와 마찬가지로 해군조차도 레일리를 상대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고 말합니다. 레일리는 샤봉디 제도에서 키자루와 격돌하게 되었고 늙은 상태로도 키자루를 상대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다만 전투가 지속된 이후 레일리는 체력적으로 한계를 보이며 키자루에게 확실히 밀리는 듯한 모습을 연출합니다. 물론 레일리가 나이가 든 상태이기에 전성기에 비하면 기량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늙고 병든 흰수염이 정상결전에서 레일리를 상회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었기에 레일리가 확실히 흰수염보다는 한 수 아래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전성기를 기준으로 잡더라도 현역 최강이라고 불리우는 샹크스, 미호크, 카이도우, 루피와 비교한다면 더 강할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티치가 행콕과 대립하던 와중에 레일리가 나타나 이들의 대결을 중재합니다. 그리고 이후 레일리는 자신이 이제는 늙었기에 티치에게 이길 수 없다고 말합니다. 반면 거프는 늙은 상태로도 홀로 하치노스 섬에 쳐들어가는 대담함과 아오키지를 도륙내버리는 압도적인 무력을 자랑하였기에 이 장면 역시 거프와 레일리의 수준 차이를 알 수 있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으며 확실히 레일리는 거프, 로저, 흰수염과 비교하면 한 수 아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레일리는 로저의 오른팔이며 전설이라고 불리는 인물이기에 현 상황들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없는 강자입니다. 다만 노쇠한 이후의 행적을 토대로 전성기 시절의 무력을 추정해본다면 사황 중 상위권에 해당하는 강자라고 보기엔 어려우며 사황 중위권 강자라고 평가하는 것이 적절해 보입니다. 미호크 미호크는 세계 최강의 검사라고 불리우는 인물이며 사황 샹크스와의 치열한 대결 끝에 세계 최강의 검사라고 불리게 된 인물입니다. 물론 샹크스를 쓰러뜨린 이후 세계 최강의 검사가 된 것은 아니며 샹크스가 이스트블루에서 팔 한쪽을 잃는 큰 부상을 입으며 자연스레 미호크가 타이틀을 획득하였습니다. 하지만 미호크의 실력만큼은 그야말로 검사 중 정점이라고 불릴만하며 브랑유는 미호크를 보며 사황 빨간머리를 뛰어넘는 검술의 소유자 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미호크는 원피스 세계관에서 공격의 파괴력과 규모만 보면 흰수염 정도를 제외하면 가장 강한 인물입니다. 미호크는 정상결전에서 가볍게 휘두르는 것만으로 매우 거대한 빙하를 반토막 내었으며 원피스 극장판에서는 반디월드가 날린 거대한 포탄을 반토막 내거나 후지토라가 날린 운석을 깍두기처럼 썰어버렸습니다. 그렇게 훗날 미호크가 일반적인 기술이 아닌 필살기격에 해당하는 기술을 사용한다면 흰수염 이상의 파괴력을 선보일 가능성이 충분해 보입니다. 미호크는 과거 샹크스의 라이벌이었으며 현재는 검사들의 정점에 오른 인물이 되었습니다. 또한 미호크는 조로의 스승이며 조로의 최종 목표 그 자체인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미호크가 시류에게 따이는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미호크는 약할래야 약할 수가 없는 인물이며 위치상으로도 사황과 비교하여도 전혀 밀리지 않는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기가 크로스길드의 수장이긴 하나 크로스길드의 진정한 최고 전력은 미호크라고 볼 수 있기에 미호크는 사실상 야망 없는 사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카이도우, 미호크, 샹크스가 모두 전성기를 맞이했을 당시 카이도우가 일 대일은 카이도우지 육해공 모든 생물을 통틀어 가장 강한 생물이라는 말을 들었기에 이 언급만 보면 자연스레 카이도우가 미호크 샹크스보다는 강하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브랑유가 미호크에게 사황 빨간머리를 능가하는 검술의 소유자 라는 말을 하였기에 이 언급만 보면 자연스레 미호크가 샹크스보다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작중 언급을 근거로 카미샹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샹크스는 힘을 제대로 드러낸 적이 없다는 것과 패기만큼은 미호크보다 강하다고 평가받기에 아직은 샹크스가 카이도우와 미호크보다 약하다고 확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미호크는 샹크스와는 다르게 해적 사냥꾼이라고 불릴 만큼 왕성한 활동을 하였으며 세계 최강의 검사라는 타이틀까지 보유한 점을 감안하면 충분히 세간의 무력이 드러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에 미호크보다는 카이도우가 세간의 평가가 높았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미호크는 최소 샹크스와 대등한 강자이며 조로의 최종 목표인 인물이기에 상황급 강자들 중에서도 당연히 상위권에 해당하는 강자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